일. 절대 온도가 티 원, 티투인 두 물체 사이의 열량 Q가 전달될 때 이 두 물체가 이루는 계의 엔트로피 변화는 사 번. 이. 견고한 밀폐용기 속에 삼백 킬로파스칼, 영 도씨인 이상기체가 들어있다. 이 이상기체를 백 도씨까지 가열하였을 때 증가한 압력은 약 몇 킬로파스칼인가? 일. 백십. 삼. 다음 그림은 순수물질의 압력 온도 선도이다. 옳게 설명한 것은 일. K는 임계점이고 타는 융해곡선이다. 사. 공기 일 킬로그램이 오십 킬로파스칼, 삼 미터 삼인 상태로부터 구백 킬로파스칼, 영 점 오 엠 쓰리인 상태로 변화할 때 내부 에너지 증가가 백육십 케이제이였다. 이 경우 엔탈피 증가는 몇 케이제이인가? 사. 사백육십. 오. 순수한 물질로 되어 있는 밀폐계가 단열 과정 중에 수행한 일의 절대값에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과 같다. 육. 밀폐 시스템의 압력 피원은 이백 킬로파스칼, 체적 브이원은 영 점 이 엠 쓰리인 상태에서 피투는 백 킬로파스칼, 브이투는 영 점 삼 엠 쓰리인 상태까지 가역 팽창되었다. 이 과정이 피브이 선도에서 직선으로 표시된다면 이 과정 동안 시스템이 한 일은 약 몇 케이제이인가? 삼. 삼십. 칠. 엔탈피 백이십오 케이제이 케이지인 물을 보일러에서 가열하여 엔탈피 이천구백사십 케이제이 케이지인 증기를 시간당 십 톤을 만든다. 이 증기를 증기터빈에 송압한 후 증기터빈의 출구에서 엔탈피가 이천오백칠십 케이제이 케이지가 되었다. 이 경우 보일러에서의 가열량은 삼. 이 점 팔일오 곱하기 백칠 케이제이에이치. 팔. 완전 단열된 축전지를 전압 파이브 브이, 전류 투 에이로 한 시간 동안 충전한다. 축전지를 검사 체적으로 하고 입력 동력과 행한 일은 각각 얼마인가? 이. 십 와트, 삼십육 케이제이. 구. 일과 열의 출입이 없는 계에서 비가역 과정이 존재하면 엔트로피는 삼. 항상 증가한다. 십. 온도가 백이십칠 도씨, 압력이 영 점 오 메가파스칼, 비체적이 영 점 사 엠 쓰리 케이지인 이상기체가 같은 압력하에서 비체적이 영 점 삼 엠 쓰리 케이지로 되었다면 온도는 약 몇 도씨인가? 이. 이십칠. 십일. 백 킬로파스칼, 이십 도씨의 물을 매시간 삼천 킬로그램씩 오백 킬로파스칼로 공급하기 위하여 소요되는 펌프의 동력은 약 몇 케이더블유인가? 이. 영 점 사팔. 십이. 열역학 제이 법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과정의 방향성을 제시한다. 십삼. 두께 십 밀리미터, 열전도율 십오 와트 엠도씨 인 금속판의 두 면의 온도가 각각 칠십 도씨와 오십 도씨일 때 전열면 일 엠이당 일 분 동안에 전달되는 열량은 몇 케이제이인가? 일. 천팔백.
십사. 공기 일 킬로그램이 압력 백일 점 삼 킬로파스칼, 체적 영 점 팔오 엠 쓰리인 상태에서 온도가 삼백 도씨인 상태로 변화하였다. 이 과정에서 상승한 온도는 일. 이백칠십삼 케이. 십오. 초기의 상태가 삼백 케이, 영 점 오 엠 쓰리인 공기를 등온 과정으로 백오십 킬로파스칼에서 육백 킬로파스칼까지 천천히 압축하였다. 이 과정에서 공기를 압축하는 데 필요한 일 에너지는 약 몇 케이제이인가? 일. 백사. 십육. 다음 평형 상태의 상에 관하여 설명한 것 중 틀린 것은 사. 삼백칠십사 도씨 이십오 메가파스칼에서 기체이다. 십칠. 포화액체와 포화증기의 구분이 없어지는 상태가 물의 경우 고온 고압에서 나타난다. 이 상태를 표시하는 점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삼. 임계점. 십팔. 실린더 내에 공기가 삼 킬로그램 있다. 공기가 이백 킬로파스칼 십 도씨인 상태에서 육백 킬로파스칼이 될 때까지 피브이 일 점 삼 일정인 과정으로 압축된다. 이 과정에서 공기가 한 일은 약 몇 케이제이인가? 이. 다시 이백삼십오. 십구. 다음 중 물질의 양에 따라 변화하는 종량적 상태량은 이. 체적. 이십. 다음 열역학 시스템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밀폐기에서 물질 및 일은 경계를 지날 수 없다. 이십일. 냉각수 입구 온도가 삼십이 도씨, 출구 온도기 삼십칠 도씨, 냉각수량이 백 리터 민인 수냉식 응축기가 있다. 압축기에 사용되는 동력이 팔 킬로와트라면 이 냉동 장치의 냉동 능력은 약 몇 냉동톤인가? 일. 칠 알티. 이십이. 다음 사항은 증발기의 구조와 작용에 관한 설명이다. 이 중 옳은 것은 삼. 건식 증발기는 주로 온도식 팽창 밸브와 모세관을 팽창 밸브로 사용한다. 이십삼. 다음 그림은 티에스 선도에 나타낸 냉동 사이클이다. 압축일의 열당량을 나타낸 것은 삼. 면적 에이비씨디이지에이치아이에이. 이십사. 냉장고 단열벽의 열통 과율을 영 점 이사 킬로칼로리 엠 투 에이치 도씨, 고내 온도를 마이너스 오 도씨, 외기 온도를 삼십삼 도씨, 단열벽의 면적을 오백 엠이라 하면 이 벽에서 침입하는 열량은 몇 킬로칼로리 H인가? 일. 사천오백육십 킬로칼로리 H. 이십오. 다음 냉동기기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이. 흡입 압력 조정 밸브는 압축기의 흡입 압력이 설정치 이상이 되지 않도록 제어한다. 이십육. 이 단 압축 일 단 팽창 냉동장치에서 각 점의 엔탈피는 다음의 피에이치 선도와 같다고 할 때 중간 냉각기 냉매순환량은 얼마인가? 일. 육십팔 점 영사.
이십칠. 냉동장치에서 액압축이 일어나기 쉬운 조건이 아닌 것은 일. 팽창 밸브의 개도가 과소할 때. 이십팔. 후레온계 냉매 중 알 이십이와 알 백십오의 혼합 냉매는 사. 알 오백이. 이십구. 냉각수량 삼백 리터민 전일면적 이십 밀리미터, 냉각수 입구온도 이십사 점 오 도씨, 출구온도 이십구 점 오 도씨, 응축기의 열통 과율 칠백오십 킬로칼로리 엠 투 에이치 도씨일 때 응축온도는 사. 삼십삼 도씨. 삼십. 모리엘선도 내등건조 도선의 건조도 영 점 이는 무엇인가? 일. 습증기 중에 건포화 증기 이십 퍼센트. 삼십일. 압축기의 피스톤 링이 현저하게 마모되면 압축기의 작용은 어떻게 되는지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만 고른 것은 이, 일, 이. 삼십이. 암모니아 냉매를 사용하고 있는 과일 보관용 냉장 창고에서 암모니아가 누설되었을 때 보관 물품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한 해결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에스오투로 중화시킨다. 삼십삼. 다음 중 모세관의 압력 강하가 가장 큰 경우는 일. 직경이 가늘고 길수록. 삼십사. 암모니아 장치에 유분리기를 설치하려 한다. 유분리기를 어느 위치에 설치하면 작용이 양호한가? 삼. 압축기와 응축기 사이에서 응축기 가까운 쪽. 삼십오. 흡수식 냉동기의 재생기에 사용하는 열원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사. 냉수. 삼십육. 축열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사. 수축열 시스템이란 냉열을 얼음에 저장하는 방법으로 작은 체적에 효율적으로 냉열을 저장하는 방법이다. 삼십칠. 독성이 거의 없고 금속에 대한 부식성이 적어 식품 냉동에 사용되는 유기질 brine은 다음 중 어느 것인가? 일. 프로필렌 글리콜. 삼십팔. 모리엘선 도상에서 응축 온도를 일정하게 하고 증발 온도를 저하시킬 때 발생하는 현상으로 잘못된 것은 이. 압축비가 감소한다. 삼십구. 초저온 동결의 액체 질소를 사용할 때의 장점이라 할 수 없는 것은 사. 발생되는 질소가스를 다시 사용할 수 있다. 사십. 흡수식 냉동장치를 이용함에 따른 특징이 아닌 것은 사. 야간에 열을 저장하였다가 주간의 부하에 대응할 수 있다. 사십일. 어떤 실태에 대한 냉방부하 계산 결과 현열부하 큐에스, 잠열부하 치, 전부하 큐티였다. 실내 온도 티알, 토출 공기온도 티디라 하면 풍량은 어떻게 구하는가? 이 번. 사십이. 천 명을 수용하는 극장에서 일 인당 씨오투 토출량이 십오 리터 에이치알이면 실태 씨오투량을 영 점 일 퍼센트로 유지하는 데 필요한 환기량은 몇 엠 쓰리 에이치알인가? 이. 이만 오천. 사십삼. 외기의 건구온도 삼십이 도씨와 환기의 건구온도 이십사 도씨인 공기를 일, 삼의 비율로 혼합하였다.
이 혼합 공기의 온도는 몇 도씨인가? 일. 이십육 도씨. 사십사. 다음 공조 방식 중 전공기 방식이 아닌 것은 사. 에프씨 유니트 방식. 사십오. 두께 십오 센티미터, 열전도율 람다 일 점 사 킬로칼로리 엠에이치도씨인 철근 콘크리트의 외벽체에 대한 열관류율 K칼로리 엠투 에이치도씨의 값은 얼마인가? 이. 삼 점 오. 사십육. 다음 공기 조화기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일. 유니트 히터는 가열 코일과 팬 케이싱으로 구성된다. 사십칠. 보일러의 출력 표시로서 정격 출력을 나타내는 것은 사. 난방부하 플러스 급탕부하 플러스 배관 열손실부하 플러스 열부하. 사십팔. 덕트 시공도 작성 시의 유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덕트의 경로는 될 수 있는 한 최장거리로 한다. 사십구. 인위적으로 실내 또는 일정한 공간의 공기를 사용 목적에 적합하도록 공기 조화하는 데 있어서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삼. 색도. 오십. 다음 제습 방법 중에서 마이너스 오십 도씨 정도의 극저온 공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삼. 흡착식. 오십일. 다음은 습공기의 성질에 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사. 비교습도는 수증기 분압과 그 온도에서 있어서의 포화 공기의 수증기 분압과의 비를 말한다. 오십이. 유인 유니트 방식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호텔 연회장의 내부 존에 적합한 공조 방식이다. 오십삼. 외부 연소실의 특징이 아닌 것은 삼. 복사열 흡수가 크다. 오십사. 다음 중에서 공기 조화기에 내장된 냉각 코일의 통과 풍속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이 점 이에서 삼 미터 매초. 오십오. 에어필터의 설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병원용 필터를 설치할 때는 pre-filter를 고성능 필터 뒤에 설치한다. 오십육. 다음은 냉난방 부하에 대한 설명이다. 이 중 옳지 않은 것은 이. 티에이씨 온도란 외기 설정 온도가 실제 외기 온도 밖으로 벗어날 위험률을 의미하며 부하 계산 시 열원기기의 용량을 늘리고 에너지 절약 차원에서 사용한다. 오십칠. 다음에서 온순난방 설비용 기기가 아닌 것은 삼. 관말 트랩. 오십팔. 유효 온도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삼. 실외 환경 요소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같은 감각으로 얻을 수 있는 기류가 정지된 포화 상태의 공기온도로 표시한다. 오십구. 개별 난방 방식인 온풍로 난방을 분류하는 방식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사. 환기법. 육십. 흡수식 냉동장치에 관한 설명 중 맞지 않는 것은 삼. 무단기의 용량 제어가 불가능하다.
육십일. 입력신호 X와 출력신호 Y의 관계가로 표현되는 것을 어떤 요소라 하는가? 이. 미분 요소. 육십이. 어떤 회로의 유효전력이 팔십 와트, 무효전력이 육십 브이에이알이면 역률은 몇 퍼센트인가? 삼. 팔십 퍼센트. 육십삼. 열기 전력형 센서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사 번. 육십사. 그림과 같은 계전기 접점 회로의 논리식은 이 번. 육십오. 그림은 릴레이 접점에 의하여 자기 유지 회로를 구성한 것이다. 이를 논리게이트 회로로 그릴 때 옳은 것은 이 번. 육십육. 추치 제어에 속하는 제어계는 사. 미사일 유도 제어. 육십칠. 그림은 노즐 플래퍼의 동작 상태를 나타낸 것이다. 노즐 플래퍼의 특성 곡선으로 알맞은 것은 이 번. 육십팔. 압력이 십일일 때 출력은 쓰리 브이인 컴퓨터 제어의 디에이 변환기에서 입력을 백일로 하였을 때 출력은 몇 브이인가? 은 off, on, on을 뜻하고 입력과 출력은 비례한다. 삼. 파이브 브이. 육십구. 직류기에서 전압정류의 역할을 하는 것은 사. 보극. 칠십. 다음 중 옴의 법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옴의 법칙을 이용하여 임피던스에 의한 전압 강하는 설명할 수 없다. 칠십일. 단상 반파 정류로 직류 전압 백 브이를 얻으려고 한다. 최대 역전압이 약 몇 V 이상인 다이오드를 사용하여야 하는가? 사. 삼백십사 브이. 칠십이. 다음 중 엘리베이터에 적용하는 유도전동기에 인가되는 전압과 주파수를 동시에 변환시키는 제어 방식은 삼. 브이브이브이에프 제어 방식. 칠십삼. 그림에서 단자전압 브이에이비는 몇 브이인가? 사. 십삼 브이. 칠십사. 콘덴서의 정전 용량을 변화시켜서 발진기의 주파수를 일 킬로헤르츠로 하고자 한다. 이때 발진기는 자동 제어 용어 중 어느 것에 해당되는가? 사. 제어 대상. 칠십오. 대부분의 시간 지연은 시스템의 무엇 때문에 발생하는가? 일. 전파 지연. 칠십육. 유압식 변압기의 절연유 구비 조건이 아닌 것은 이. 응고점이 높을 것. 칠십칠. 단상 유도전동기에서 기동 토크의 순서가 옳은 것은 이. 세이딩 코일형 분산 기동형 콘덴서 전동기 반발 유도형 반발 기동형. 칠십팔. 다음 설명은 어느 자성체를 표현한 것인가? 삼. 반자성체. 칠십구. 온도를 임피던스로 변환시키는 요소는 일. 측온 저항. 팔십. 방 안의 온도를 배출 열량의 제어가 가능한 히터로 제어하고자 한다. 이러한 제어계를 간단하게 블록선도로 그리면 다음 같이 되는데 이때 A 지점에 들어갈 가장 적당한 것은 이. 외부에 빼앗긴 열량. 팔십일. 다음은 증기난방 배관에서 증발 탱크에 대한 설명이다. 틀리게 설명한 것은 일. 저압증기의 압력을 감소시켜 원만한 증기 공급을 한다.
팔십이. 배수 트랩의 구비 조건으로 합당하지 않은 것은 사. 오물이 트랩에 부착될 수 있는 구조일 것. 팔십삼. 증기 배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증기 주관 위쪽에서의 입하관 분기는 상향으로 올린 후에 올림 구배로 입하시킨다. 팔십사. 기수혼합식 급탕 설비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스팀 silencer의 역할은 사. 소음을 방지한다. 팔십오. 긴 직선 배관일 경우 강관 신축 이음은 몇 엠마다 설치하는 것이 좋은가? 삼. 삼십 미터. 팔십육. 공기가열기, 열 교환기 등 다량의 응축수를 처리하는 데 적합하며 작동 원리에 따라 다량 트랩, 부자형 트랩으로 구분하는 트랩은 삼. Float trap. 팔십칠. 급탕 배관 시공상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하향식 공급 방식에서는 급탕관은 선상향 구배로 한다. 팔십팔. 압력 배관용 탄소강관의 두께를 나타내는 스케줄 번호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사. 허용 응력은 안전율을 인장 강도로 나눈 값이다. 팔십구. 동관 접합의 종류가 아닌 것은 삼. 나사 접합. 구십. 도시가스 배관을 시가지의 도로 노면 밑에 매설하는 경우에는 노면으로부터 배관의 외면까지 몇 엠 이상을 유지해야 하는가? 삼. 일 점 오. 구십일. 전기가 정전되어도 계속하여 급수를 할 수 있으며 급수 오염 가능성이 적은 방식은 이. 수도 직결 방식. 구십이. 배수 배관에서는 관이 막혔을 때 이것을 점검, 수리하기 위해 청소구를 필요로 한다. 청소구 설치 장소로 옳지 않은 것은 삼. 길이가 긴 수평 배수관인 경우 관경이 백 에이 이하일 때 오 미터마다 설치. 구십삼. 프레온 냉동장치 냉매 배관 설계 시 옳지 않은 것은 이. 트랩 반경은 되도록 크게 한다. 구십사. 다음은 급수 배관 방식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일. 상향급수 배관 방식에서 상향수직관은 상층으로 올라갈수록 관경을 작게 한다. 구십오. 압축기로부터 응축기에 이르는 배관 설치에 있어서 주의할 사항으로 잘못된 것은 삼. 이 대의 압축기가 아래쪽에 있고 일 대의 응축기가 위쪽에 있는 경우 토출가스 헤더는 압축기 위에 배관하여 토출가스관에 연결한다. 구십육. 냉동 배관 시 flexible joint의 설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기계구조물 등과 견고하게 접촉되도록 설치한다. 구십칠. 배관의 하중을 위해서 걸어 당겨지지 않은 행거 중 상하 방향의 변위가 없는 개소에 사용하는 것은 이. Rigid hanger. 구십팔. 다음 중 유체의 종류가 냉동기 U를 표시하는 문자는 삼. 오. 구십구. 도기가스 배관 설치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사. 배관을 지하에 매설하는 경우에는 사용가스명을 표시하지 않아도 된다. 백. 공조 배관 설계 시 유속을 빠르게 했을 경우 발생되지 않는 것은 이. 운전비가 감소한다.